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포스코DX 주주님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자, 요즘 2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이 공매도 이슈와 함께 변동성이 크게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이 볼값이 다시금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포스코DX 주가가 조금만 흔들려도 우리 주주님들의 마음 또한 흔들리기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제일 궁금해하시는 내용이 여기 전고점 언제 뚫을 수 있을지, 또 얼마나 보유하고 있어야 될지 이런 내용들이 있죠. 자, 오늘 제가 속 시원하게 해결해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내용만으로 준비를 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월 10일 삼성 SDI와 카카오페이를 제치고 이 포스코DX 브랜드 평판 1위를 달성을 했는데요. 그것도 밑에 보시면 압도적인 지수로 1등을 했습니다. 자, 이게 뭘 뜻하냐? 자, 포스코DX 자동화 서비스 시스템을 사용하는 모든 주체들, 즉 업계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다라는 결론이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해외 시장에서 눈여겨볼 만한 그런 기업이 됐다라는 거고, 결과적으로 앞으로 포스코DX 영업을 나갈 때 이 수주를 따낼 수 있는 네임드가 생겼다라는 거죠. 자, 이게 어디로 이어지겠습니까? 자, 보시면 전 세계 최고 재벌이죠. 사우디의 왕세자 무함마드 빈 살만이 세계 전기차 허브를 만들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자, 이게 엄청난 호재인 건데 이 세계 최대 원유 생산국인 사우디가 석유 의존도를 낮추겠다고 마음먹는 게 절대 쉽지가 않습니다. 생각을 해보시면 이 석유로 먹고 살던 나라에서 전기차 생산이 반갑지만은 않거든요. 근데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2030년까지 전기차 50만 대를 이제 생산을 목표로 세우고 이 EV 허브로 발돋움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글로벌 기업 수를 160개까지 늘릴 방침이라고 합니다. 국내 2차전지 기업들이 지금 엄청나게 수혜를 볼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면 지금 유럽 쪽에서도 이 중국산 LFP 지금 상당히 기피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무역전쟁으로 이어지고 있는데 이 고래 싸움에 오히려 새우등이 단단해졌다고 반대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대한민국의 배터리 NCM이나 NCA와 같은 이런 질 좋은 배터리들을 세계에 알리고 있기 때문에 국내 2차전지 기업들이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자, 안 그래도 지금 2차전지뿐만 아니라 자, 네옴시티 아시죠? 이 네옴시티 관련해서도 지금 연결고리가 상당히 많거든요. 좀 보시면 자, 사우디의 대통령이 직접 방문을 했습니다. 자, 아람코와 한전 포스코의 이 생산 협력과 협약 등 당장 사업에 돌입을 할 수 있는 실질적인 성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자, 포스코DX 이래서 여우 같은 주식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자, 2차전지 섹터에 껴있지만 이 사업의 특성상 이곳저곳에 다 엮일 수가 있어요. 이 자동화 설비는 앞으로 인적 자원이 귀해지는 이런 시대에서 필수 설비이기 때문에 앞으로 전 세계의 모든 공장들은 다 이 스마트 팩토리로 돌아갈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포스코DX 이 실적이 날이 갈수록 좋아지고 있고 또 받아놓은 수주 또한 1조가 넘습니다. 1조가. 그렇기 때문에 사실 포스코 그룹 안에서는 제일 잘 나가는 안정적인 자회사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포스코DX 호재가 또 있죠. MSCI 편입과 지금 코스피 이전 상장까지 앞두고 있는데 주가는 왜 이렇게 빨리 못 올라가고 있는 거냐. 자, 포스코DX 주주님들의 마음이 조금 조급하신 것도 있지만 자, 빨리 안 올라가면 또 불안한 것도 사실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 모든 내용을 다 요약해 놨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불안감들이 다 해소가 되실 거고 또 속 시원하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우선은 당장 주가가 못 올라가고 있는 이유는 이 포스코홀딩스 바로 이 지주사가 지금 공격을 받고 있어서 2차전지의 큰 방향이 지금 꺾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고 개별적인 분석 또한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공매도 전면 금지가 확정이 되자 자, 공매도 잔고가 지금 이제 1조 원이 넘게 증가를 했습니다. 특히나 이 공매도 잔고 중에 이 70% 넘게 지금 2차전지 쪽에 몰렸는데요. 그러니까 한국형 공매도가 우리가 악마화됐다라고 말을 하는데 마치 개인들한테도 이 공매도 금지가 돼도 주가는 더 떨어진다, 마치 본보기라도 보여주듯이 이런 악질적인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뒤에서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정부가 이 시장 조성자와 유동성 공급자들에게도 이 90일 상한기간 제도를 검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발등에 불이 붙은 것처럼 추가 공매도를 때리고 있는데요. 근데 우리는 이미 다 알고 있었죠. 바로 이 시장 조성자와 유동성 공급자, 즉 기관을 뜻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기관들의 공매도를 막지 못하면 말짱 도루묵이다. 반쪽짜리밖에 안 된다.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자, 무슨 명분으로 얘네들한테 허용을 하는 거냐? 그 배경을 한번 보시면, 자, 유동성 공급자는 일정 시간 동안 일정한 범위 내에 호가가 없는 경우 의무적으로 매수 또는 매도 호가를 제시함으로써 유동성 부족으로 인한 거래 부진을 해소하기 위해 도입이 되었다. 그리고 이 시장 조성자는 거래 부진 종목에 대해 이 지정 증권사들이 매수 매도 가격을 아래 위로 촘촘하게 제시를 해서 공급을 하는 것을 말을 합니다. 자, 그리고 시장 조성자는 이 호가창을 촘촘하게 만들어서 가격 형성을 주도를 하고 시장의 유동성을 공급하는 것을 말합니다. 근데 2차전지 관련주들이 거래가 부진할까요? 호가창이 텅텅 비어있나요? 아니잖아요. 얘네들이 없어도 거래가 부진하지 않습니다. 왜냐? 2차전지는 성장주, 이 성장하는 단계에서 그냥 시장의 순리대로 맡기면 돼요. 그냥 쓸데없는 명분 갖다 붙이면서 얘네들이 몇천억씩 공매도를 때릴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시장이 알아서 가격을 결정하도록 두면 되고요. 어차피 상한가 하한가라는 게 정해져 있고 과열 종목에는 하루 동안 이 거래 정지가 되는 기능들이 다 있기 때문에 지금 얘네들이 이 타이밍에 나설 필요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짜장면 한 그릇에 10만 원이면 먹습니까? 안 먹습니까? 짜장면 한국에서 10만 원이면 안 먹겠죠. 결국 이 수요와 공급이 알아서 결정해줄 문제이기 때문에 자꾸 말도 안 되는 이런 대의 명분 세우면서 악용하지 말고 이 기관들은 적재적소에 맞게끔 이제 이런 명분을 제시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국거래소가 기관들에게 이제 공매도를 자제를 해달라고 조치를 취했습니다. 이 자제라는 게 뭔가요? 결국 권고한다라는 것뿐이지 거래소는 이 결정권이나 행사권이 전혀 없다는 걸로 해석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공문 하나 보냈나 봅니다. 이메일 한 통 보냈다고 하죠. 기관들한테. 근데 지금 시장 조성자 측에서 뭐라고 했냐면, 자, 공매도 금액이 0원으로 내려왔다라는 황당한 이야기를 했거든요. 여러분들도 아셔야 될 게 이 시장 조성자 두 가지로 나뉘는데 이 주식시장과 파생으로 분류가 되는데 이 파생 상품은 선물 거래이기 때문에 현물가에는 딱히 지장을 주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눈 가리고 아웅하고 있다라는 거죠. 개인들이 지금 얼마나 힘들어하는지 잠깐만 보실게요. 자, 지금 보시는 집회가 왜 일어나고 있는지 모르시는 분 없으시죠? 11월 6일 공매도 전면금지 법안이 만족스럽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신가요? 우리가 근본적으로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우리가 어린이 보호구역, 자, 스쿨존이라고 하죠. 어린이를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법입니다. 자, 시속 30km 이하로 주행을 해야 되는데 학교장이나 뭐 교육청 사람들은 100km 달려도 되나요? 여기서 국회의원은 이거 안 지키면 돼요? 아니죠. 공매도 전면금지 법안이 이 시장의 교란을 막기 위해서 만든 법이잖아요. 즉 국내 증권시장을 보호하기 위해서 시행이 된 겁니다. 근데 시장 조성자는 되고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되면 이게 무슨 소용이라는 거죠. 지금 대통령실에서도 언급을 하고 있는데 빨리 나서줘야 됩니다. 자, 지금 심각한 병폐로 인식을 하고 이 시장 교란에 뿌리를 뽑겠다라고 강력한 의지를 보였어요. 그러면 이걸 정치적인 재료로 밀당을 할 게 아니라 2차적인 추가 피해가 없도록 빨리 검토를 하고 기관들도 한시적 공매도 전면 금지해야 됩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2차 전지 섹터는요, 거래가 부진한 종목도 아니고요. 기관들이 굳이 이 공매도까지 때려가면서 심폐소생할 만한 섹터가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 2차 전지의 핵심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이것부터 잠깐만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성장성이 좋은 기업들은요, 이 차트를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차트는요, 이 단기적으로 수익을 낼 종목에 이 기술적 분석이 들어가야 하는 거죠. 예를 들어 이 애플이나 이 엔비디아 차트를 보고 들어가나요? 아니면 이 기업의 성장성을 보고 들어가는 거죠. 자, 여기 비교해 보시면 이 두 종목 다 이 조정 기간이 있었지만 결국에는 이 상승을 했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차트만 보고 계시지 말라는 이유가 바로 이 계속 가다 보면 대부분 이 감정, 이 강도가 점점 올라가면서 미래의 주가를 자기가 보고 싶은 대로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만큼의 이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투자한 회사의 가치를 측정하기보다 이 주가의 움직임에 감정적으로 대응을 하는데요. 조금만 올라가도 주가가 언제 방향을 바꿀지 몰라 이 불안을 하면 팔아버리고, 조금만 떨어져도 더 떨어질까봐 걱정한 나머지 손절을 하시죠. 자, 그러다 보니 이 한국에서 주식으로 수익을 올릴 사람은 크게 두 분류라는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 자, 한 분류는 투자한 것을 깜빡 잊고 있다가 세월이 흐른 후에 알게 된 경우이고, 또 한 분류는 이 장기간 이 이민을 갔다가 돌아온 경우라고 하는데요. 우리 여러분들 이런 성장성이 있는 기업은요, 이 목표가를 걸어놓고 그냥 놀러 다니는 겁니다. 언젠가 올라갈 텐데 이렇게 차트만 본다고 주가가 상승하지 않잖아요. 누구든 이 종목 선정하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 내가 팔아야 될지 그걸 몰라서 이 주식이라는 게 힘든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더 이상 이 차트 보고 힘들어 하시지 마시고 저 차수정이 포스코DX, 이 포스코DX의 목표 주가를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목표 주가를 설정을 하시고 그냥 맘 편하게 놀러 다니세요. 자, 그래서 저 차수정의 이 목표 주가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 위 번호 010-5737-4085 번호로 딱 두 글자 4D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무료로 이 포스코DX 목표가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대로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니까 이 차수정의 이 포스코DX 목표가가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 이 4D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문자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 이 목표가 설정하시고 그냥 마음 편하게 놀러 다니면서 돈도 챙기고 우리 정신건강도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이 포스코DX 개별적인 이슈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앞으로 이 주가의 흐름에 대한 이 핵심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집중해서 봐주세요. 자, 우선은 포스코DX 다음 달 코스피 이전 상장을 앞두고 있죠. 과거 이 13년간에 지금 사례를 보시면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이전 상장한 기업이 총 15곳입니다. 자, 그 중에서 딱 4곳만이 지금 추가 상승을 보여줬다라는 이 사례를 보시면서 단순히 이 코스피 이전 상장에 대한 호재보다 이 기업의 이 펀더멘탈이 같이 조화를 이룰 때가 극대화될 수 있다라는 점 확인할 수 있고요. 현재 포스코DX는 지금 2차 전지의 중심축인 자동화 시스템을 담당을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과거에 포스코 퓨처엠의 사례처럼 이전 상장 이후에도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이 펀더멘탈을 갖추고 있다라는 점 파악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요즘에 시장 조성자 그리고 유동성 공급자, 즉 기관들의 공매도가 활개를 치면서 지금 2차전지 관련주들이 힘을 못 쓰고 있죠. 하지만 포스코DX는 지금 상당한 방어막이 있죠. 이 다음 달 코스피 이전 상장하는 날로부터 내년 코스피 200 지수 편입까지 이 공매도가 불가능한 안전지대에서 지내게 될 겁니다. 그 일정은 지금 12월 14일부터 내년 3월 14일까지라는 이 일정 꼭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번 달 이 MSCI 편입 일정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번 심사는 다 끝났기 때문에 다음 주 수요일 15일 날 발표가 될 예정이고요. 이 rebalancing 되는 기준은 11월 30일 종가 기준으로 편입이 되고 그에 따른 효력은 다음 달 11일부터 발생이 됩니다. 자, 근데 이 MSCI 모르시는 분 없으시죠? 이 모건스탠리의 이제 자회사가 발표를 하는 세계 주가 지수입니다. 이 지수에 편입이 되면 대규모 패시브 자금이 들어오게 되는데 예상 금액은 1,680억 원 정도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시가총액 대비해서 좀 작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 이에 따른 액티브 자금이 또 추가적으로 따라 들어오게 됩니다. 자, 과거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같은 사례를 보시면 자, MSCI 편입 이후로 211%의 대상승의 이제 사례를 확인을 하면서 포스코DX 또한 이 옆에 있는 일정에 맞춰서 주가의 변동성이 생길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자, 이에 맞게 대응하시는 방법까지 오늘 영상에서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다가 요즘 핫한 이슈죠. 자, 한국공항공사 이 포스코 한화건설이 이 빌딩형 UAM vertiport 개발을 위한 대략적 기술개발 공동연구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여기서 뭐 UAM이 뭐냐 하면은 이 도심 항공교통이란 뜻으로 이 소형 항공기를 활용하여 사람과 화물을 운송을 하는 교통수단인데요. 그래서 이 잠실과 이 수서역에서 이 UAM 운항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이게 완공이 되면 이 도심 항공교통이 상용화가 되는 거죠. 여기서 잠깐 이 vertiport 개념들을 보시면 작은 공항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이게 완공이 되면 이 도심 항공교통이 상용화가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 포스코에서 이 한국공항공사와 한화건설 부분과 이 공동연구 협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 포스코 DX는 포스코 그룹의 뭐다? 포스코 그룹의 두뇌 역할을 하는 게 이 포스코 DX죠. 자, 그럼 앞으로 2차 전지에 이어 하늘을 나는 자동차가 활성화가 되면 그 수혜주도 이 포스코 DX가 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서 이 서울시에서 하늘을 나는 자동차 UAM의 상용화를 추진을 하면서 향후 2, 3년 뒤에는 도심 항공교통이 상용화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 도심 항공교통이 상용화가 되면 2차 전지에 이어 UAM의 테마주로 수급이 몰리겠죠. 자, 그럼 우리는 누구보다 빠르게 이런 걸 캐치를 해서 이제 저평가를 받고 있는 UAM의 테마주를 찾아봐야겠죠. 자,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대신해서 지금 현재 저평가 받고 있고 앞으로 제2의 포스코DX 에코프로가 될 종목을 찾았는데요. 자, 앞으로 이 기업이 3,000원에서 30만 원이 갈 종목입니다. 이제 이 도심항공교통 상용화 목표 시점이 2년도 채 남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이 기회인 이 종목. 자, 벌써부터 해외 정부기관의 러브콜이 쏟아지고 있고요. 그리고 드론 기반의 물품 운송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 반도체 및 전자부품 사업에서 개발한 초정밀 제어 기술과 국내 최고 수준의 절단 및 분류 기술, 그리고 자동화 장비 양산 기술을 바탕으로 인공지능 등 첨단 IT 기술을 융합을 하여 드론 제작부터 운용 프로그램에 이르는 차별화된 기술 경쟁력을 확보하여 드론 사업을 진행을 해왔으며, 멀티 드론용 항법 소프트웨어 기술, 하드웨어 설계 기술, 양산 제작 능력을 모두 확보한 국내 유일무이한 기업입니다. 게다가 지금 이 60일 동안 키움증권과 미래에셋, 신한투자증권, LH투자증권, 삼성까지 사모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그래서 앞으로 이 종목이 3,000원에서 30만 원이 될 수밖에 없는 이 종목에 대해서 이 종목명과 정확한 매수 타점 그리고 가격 전략 적정가까지 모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릴 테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위 번호 개인 번호 010-5737-4085 번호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히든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인데 안 보내실 이유가 없겠죠. 자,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 입문을 하셨으면 이거부터 인정을 하고 시작을 하셔야 돼요. 세상에 수익을 못 내는 주식은 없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항상 어떻게 말합니까? 이 수익이 나면 투자라고 부르고 손실이 나면 투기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잠깐 수익 좀 냈다고 자만하시면 안 되고요. 또 손실 좀 봤다고 좌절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지금 우리는 투기가 아닌 이 투자를 해야 된다. 지금 여러분들이 현재 보유하고 계신 종목으로 수익을 못 내고 있으시다면 지금부터 집중을 해보셔야 합니다. 자, 이 주식시장은 고수에게는 놀이터고 하수에게는 생지옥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주식을 마음 편하게 할 수 있을까? 자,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 이제는 시대가 변했죠. 시대가 옛날 방식은 다 버리셔야 되고 새로운 걸 받아들일 줄 아셔야 되거든요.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옛날 사람들이 좋아하던 주식, 뭐 한국전력, 그리고 대우조선, 뭐 소니 이런 주식들 다 어떻게 됐습니까? 업황을 따라가지 못해서 다 꼬꾸라졌어요. 이제는 시대가 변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이 트렌드를 따라가려고 힘들게 고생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우리 휴대폰 하나만 있으면 집에서도 돈을 벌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주식을 같이 해서 같이 돈을 버는 게 요즘 트렌드라고요. 전쟁통에 혼자서 나갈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저는 여러분들께 어떠한 이런 금전적인 대가 바라지 않고요. 설령 고맙다고 이 돈을 주신다고 해도 절대 받을 일 없으니까요. 그런 생각하지도 마시고요. 다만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거는 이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신다면 제가 여러분들께 생지옥이 아닌 이 놀이터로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앞으로 2025년, 2030년까지는 이 포스코DX 금양보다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건 팩트입니다. 하지만 가끔씩 이벤트가 터지면 우리는 그때마다 대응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예를 들면 2007년도에 포스코홀딩스가 76만 5천 원까지 올라갔던 적이 있었어요. 여기서 물렸던 분들 아직도 기다리고 계시는데요. 물론 이런 성장성이 있는 기업은 앞으로 10년, 20년 기다리면 언젠가 올라가겠죠. 무작정 기다리는 방법도 있고 이 저점에 사서 고점에 팔고 저점에서 사서 다시 고점에서 팔고 이렇게 대응만 잘하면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 이 주식 무기가 하나쯤 있어야 되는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이 주식 무기 금도끼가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무슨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 여기에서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드릴 거고, 입장하시는 방법은 매우 간단한데요. 상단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5737-4085 번호로 수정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이 텔레그램 링크를 보내드릴 건데, 이 안에 들어오시면 뭘 알려드리냐, 바로 제가 이 단타 매매를 통해서 주식 공부를 알려드려요. 가격이 낮은 종목부터 해서 추천주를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 한 주만 사보시고, 아, 이렇게 돈을 버는구나, 이 돈 버는 방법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원만 다녀도 이 학원비가 수십만 원인데 적게는 이 몇천 원으로 공부를 할 수도 있고, 게다가 이 수익까지 낼 수 있다면 이런 좋은 기회가 어디 있겠습니까? 아무리 주식 공부를 해도 도통 나는 수익이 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 이 안에 들어오시면 최소한 이 3개월 뒤에는 제가 남의 도움 없이 수익 낼 수 있게끔 제가 우리 구독자님의 주식무기 금도끼가 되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나는 여기 들어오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 나는 그냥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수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님들 공부하시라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 가격 전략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수정이가 얼마나 잘하나 확인해보고 싶으신 분들 시간 상관없이 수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혹시 모를 이 손절가를 얼마로 정해야 되는지 내일 아침 여러분들 8시 50분부터 9시까지 장전 동시호가 시간이잖아요. 이때 제가 거래량 가장 활발할 때 여러분들께 딱 정해서 가격 전략을 보내드립니다. 여러분들 이 매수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 주가가 올라가든지 실제로 수익이 나는지 매수를 안 하고 그냥 관망만 해보셔도 되니까 가격 전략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자마자 제 개인 번호 5737-4085로 수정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무료인데 안 보내실 이유가 없잖아요. 대신 꼭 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